안녕하세요. 초록이들과 썸 타는 그린썸입니다. 날씨가 아주 많이 추워졌죠. 겨울이 되면 또 단골 질문. 베란다에서 이렇게 식물 키우는 거 괜찮은지. 온대기후 출신들은 걱정할 필요가 없고요. 걱정해야 되는 애들은 열대기후 출신들이죠. 주로 잎이 크고 넓은 관엽식물들요. 이번 영상에서는 겨울철 열대식물에 초점을 맞춰서 얘기해 볼게요. 베란다 안 춥나요? 추워요. <laughs> 추워서 웬만하면 잘 안 나가요. 지금 베란다 바로 앞에 있는 온습도계입니다. 23도. 습도가 너무 낮네요. 30% 이하로 떨어지면 건강에 별로 좋지 않아요, 여러분. 식물을 좀 드려야겠어. <laughs> 보통 낮 기온이 한 8도에서 10도 정도 될 때는 제가 이렇게 창문을 좀 요 정도는 열고 가요. 요 앞에 어떤 식물들이 있냐면 아라우카리아와 쪼꼬미 율마와 침엽수. 침엽수들은 워낙에 추위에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열린 창문으로 들어오는 바람을 맞아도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. 최고 기온이 2도씨, 3도씨 이 정도일 때는 너무 추워가지고 그냥 이렇게 거의 닫아놓고 가요. 낮에 만약에 좀 일찍 들어와서 잠깐 이제 환기시킬 때 살짝 열고 웬만하면 좀 닫아놓고 있습니다. 낮에는 본회의도 이 에어 서큘레이터가 돌아가고 있어요. 여기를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좀 꾸며봤어요. 화원 갔다가 포인세티아가 또 너무 예쁜 거예요. 핑크색이랑 빨간색이랑 두 가지 집어왔죠. <laughs> 절화보다는 잘려진 꽃다발 이런 거보다는 이렇게 살아있는 식물들이 훨씬 더 좋더라고요. 가성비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정말 많이 정리했다고 생각했는데 <laughs> 걸이대에 있는 이 침엽수들, 다육식물들이 또 들어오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<laughs> 복도가 또 조금 좁아졌어요. 베란다 기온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볼까요? 지금 시간은 제가 퇴근하고 온 오후 5시입니다. 기온이 15.3도씨, 습도는 31%. 인상 쓰고 있죠. <laughs> 보통 낮에는 15도씨에서 19도씨 정도까지 오르더라고요. 낮 기온이 15도씨에서 20도씨 그 정도만 돼도 열대식물들 베란다에서 충분히 월동이 되고요. 중요한 거는 최저기온이죠. 최저기온이 이거보다 훨씬 뚝 떨어지니까 열대식물들의 생장은 멈춥니다.
생장은 하지 않고 목숨만 보존하고 있는 거예요. 동물의 겨울잠에 비유하면 쉬운데요. 겨울철에 따뜻하고 햇빛이 잘 들어오는 거실에 있는 열대식물들은 신경 쓸 게 없죠. 계속 잘 자라니까요. 평소처럼 관리하시면 돼요. 그런데 저처럼 추워진 베란다에 둬야 된다면 특히 물 관리를 주의해야 됩니다. 겨울잠 자는 동물들 하루 세끼 챙겨 먹나요? 아니죠. <laughs> 춥게 겨울을 보내야 하는 열대식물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물 먹는 것도 확 줄고요. 비료도 주면 안 돼요. 잠자게 냅둬야 살아요. 그렇다고 아예 단수시켜서 말려 죽이면 안 되고요. 다른 계절처럼 아무 때나 물을 펑펑 주고 그러면 안 돼요. 물은 식물이 필요로 할 때 주는 것이 원칙입니다. 식물이 광합성, 증산작용을 해야 물이 소비가 되죠. 맑은 날 오전 일찍 물을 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제가 겨울철 베란다에 있는 열대식물들 물을 주는 방법은 최대한 화분 흙이 다 마르고 나서 화창하고 따뜻한 날 오전 물을 주고, 이때 찬물은 절대 안 돼요. 한 15도씨 정도 화분 받침에 물이 고여있지 않게 합니다. 물 주고 나면 최대한 빛을 잘 받도록 인공광, 식물 등이라도 받도록 하고요. 기온은 최소 10도씨 이상은 되도록 물을 줬는데 그날 밤에 기온이 상당히 많이 떨어진다. 막 10도씨 이하, 5도씨로 막 떨어진다. 그러면 거실로 들여서 하루 이틀 <laughs> 재웁니다. 아침 일찍 눈을 뜨자마자 베란다에 왔습니다.
보통 새벽 4, 5시쯤에 기온이 최저로 떨어집니다.
너무 추워. <gasps> 베란다 최저 기온은 10도씨 정도. 양호하죠. 최고 기온이 20도 가까이 되고 최저 기온이 10도씨 이상만 돼도 열대 애들은 베란다에서 그럭저럭 잘 버티더라고요. 오늘 진짜 너무 추워요. 최고 기온이 영하 2도씨, 밤 최저 기온 영하 8도씨 정도. 베란다 기온이 6도씨를 찍는 걸 보고 급히 난로를 켰어요. 서울 경기는 훨씬 더 춥죠. 여기 위에 주전자 하나 올리면 습도 딱 좋아요. 제가 난로가 없었다면 대용량 가열식 가습기 하나 사서 틀어줬을 것 같아요. 밤에만, 그러니까 추울 때만. 6도씨에서 난로를 켜주니까 12도까지 지금 올라왔어요. 이 정도면 안심이지.
지금 너무 추워져가지고 얘 상태가 너무 안 좋은 게 눈에 딱 띄는 거예요. 그래서 급히 거실로 데리고 왔어요. 알로카시아 무니 프라이덱인데 불쌍하게 지금 이봐요. 축 처졌죠. <laughs> 이거 물 고픈 거 아니고 오돌오돌 떨다가 이래 댕겨. <laughs> 불쌍하게. 얘는 한동안 그냥 거실에 좀 둬야 되겠어요. 그쵸? 오, 얼음장 같아.
특히 추위에 약한 애들이나 건강 상태가 그리 좋지 않은 애들은 10도씨 이하로 훅 떨어지는 기간이 길어지면 초록별로 갈 준비를 하죠. 저는 대부분을 베란다에 두니까 겨울 동안 몇 녀석은 떠나 보낼 거라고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어요. <laughs> 식물별 월동 온도는 찾아보셔야 돼요. 그런데 같은 식물이라도 건강 상태나 있었던 환경, 현재의 환경도 다 다르니까 하나의 정답이 있을 수는 없습니다. 열대식물들은 따뜻하게 해주는 게 제일 좋지만 저희 집처럼 추위를 견디도록 해야 된다면 각별히 물 조심! 10도씨 이하로 떨어지는 기간이 길어지지 않도록 조치를 좀 취하시는 게 좋겠고요. 올해는 왠지 더 추운 것 같아서 창문에 뽁뽁이라도 붙여줄까 봐요. 구독자님들도 댁의 식물들도 건강하게 겨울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